여러분, 평소 내 옷차림 얼마나 신경 쓰고 계신가요? 우리는 젊을 때 외모 하나로도 충분했지요. 그냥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멋이 났고 거울을 보며 오늘은 어떤 옷이 나와 잘 어울릴까 고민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72세 이인자 씨도 그랬습니다. 젊은 시절엔 그야말로 동네에서 소문난 멋쟁이셨습니다. 청바지 하나로 계절을 앞서고 스카프 하나로 시선을 모으던 그 시절, 누가 봐도 멋쟁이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꾸미는 건 귀찮고 어차피 입는 옷인데 싸면 좋지 하는 마음이 자리 잡으면서 등산복, 추리닝, 할인 코너 옷이 그녀의 일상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친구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예전엔 누구보다 털털하고 꾸밈 없던 친구였는데 외적으로 참 많은 게 변해 있었습니다. 우아하고 여유로운 멋이 흘러 넘치더군요. 깨끗하게 손질된 단정한 머리카락, 몸에 잘 맞는 재킷, 부드러운 색감의 스카프 한 장, 무엇보다 밝은 얼굴과 말투. 순간 인자 씨는 말없이 자기 옷매무새를 한번 내려다보았습니다. 구겨진 바지, 얼룩진 운동화, 늘어난 티셔츠. 그 순간 깨달았답니다. 내가 놓친 건 멋이 아니라 나에 대한 나의 태도였구나. 나는 어느 순간 나 자신을 포기하고 있었구나. 라고 말이죠. 우리가 놓쳐선 안 되는 건 단지 겉모습이나 옷차림만이 아닙니다. 마음까지 늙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는 100세 시대라고 하지요. 예전보다 삶은 더 길어졌고 그만큼 외모와 태도에 부지런히 신경 써야 할 이유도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옷차림이 여러분의 운을 가로막기도 하고 반대로 행운과 재물복을 끌어들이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운과 재물복을 막는 옷차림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왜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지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년의 멋을 유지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려 하니 꼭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셔서 품격 있는 노년, 귀티 나는 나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낡고 더러운 신발은 과감히 버리세요. 신발은 우리 몸에서 가장 아래에 있지만 우리의 하루를 시작하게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신발이 뒷굽이 다 닳고 흙먼지가 잔뜩 묻어 있다면 겉으로는 아무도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신발을 보고 인상을 정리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엔 저분은 허술한 분이네, 혹은 참 깔끔하시네 하고요. 뿐만 아니라 신발은 운과 기운과도 연결된다고 합니다. 신발은 우리가 매일 이곳저곳을 걷고 다니게 하는 도구입니다. 즉, 기회를 향해 발을 디디는 도구인 셈이죠. 그런데 그 신발이 낡고 더러우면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도 운이 따라오질 않는 겁니다. 발이 닿는 곳마다 음의 기운을 퍼뜨릴 수 있다는 이야기, 풍수에서도 자주 등장합니다. 반대로 깨끗하게 닦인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있으면 그 자체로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내가 나를 존중한다는 감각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고개도 들게 되고 걸음걸이도 바뀌죠. 특히 우리 세대에는 뒷굽이 한쪽으로 다른 운동화를 오래 신다 보면 무릎, 허리, 척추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보기 안 좋은 문제가 아닙니다. 몸에 충격이 쌓이고 걸음걸이가 삐뚤어지면 나중엔 관절염, 통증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발은 그냥 편해서, 그냥 아직 신을 만했어. 계속 신기엔 너무 많은 걸 결정합니다. 아무리 아끼는 운동화라도 밑창이 다 닳았다면, 흙이 껴서 솔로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다면 이젠 보내줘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는 집 앞 마실 갈 때라도 깨끗한 신발 한 켤레, 깔끔하게 손질된 신발을 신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것만으로도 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발은 내 발을 보호하는 물건이 아니라 내 삶을 이끄는 시작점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색이 바랜 옷과 늘어난 티셔츠. 우리가 입고 있는 옷 한 벌이 우리의 기분을 바꾸고 인생의 분위기를 결정짓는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사람도 그렇지만 옷도 수명이 있습니다. 한때는 좋아서 자주 입던 옷이었겠지요. 하지만 세탁을 거듭하고 햇빛을 몇 번 받고 나면 색이 바래고 옷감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어깨선은 무너지고 밑단은 울고 색은 탁해져서 처음 입었을 때의 느낌은 온데간데 없지요. 그런데도 우리는 말합니다. 아직 입을 수 있잖아. 편하니까 괜찮아. 하지만 여러분, 그 편안함 뒤에는 우리도 모르게 잃어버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옷을 입은 내 모습, 다른 사람 눈엔 어떤 모습일까요? 거울 속 내가 나는 지금 내 삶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옷차림은 말없이 우리를 설명합니다. 말도 안 했는데 저분은 깔끔한 분이야. 혹은 저분은 좀 지쳐 보이네. 이런 느낌이 옷 하나로 전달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옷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색감이 살아있고 몸에 잘 맞고 새 옷처럼 보이는 옷. 그 한 벌만 있어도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어디 멀리 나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 옷 한 벌만 바꿔 입고 거울 앞에 서보세요. 자세가 달라지고 얼굴이 밝아지고 심지어 말투와 표정까지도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건 단순히 뭐 좀 부려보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긴다는 증거. 그리고 세상에 보내는 나는 아직도 내 삶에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라는 신호입니다. 적게 가지고도 가장 나답게, 가장 당당하게 보일 수 있는 옷차림. 그게 바로 나이 든 멋이고 진짜 귀티입니다. 혹시 지금 옷장에서 색이 바래고 목 늘어난 티셔츠가 있다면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 갈아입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너무 허전한 손목이나 목. 가끔 화려하지 않아도 눈길이 가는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시죠? 그 느낌의 비밀이 뭘까요?
바로 작은 포인트 하나입니다. 옷차림에도 얼굴에도 말투에도 아, 이 사람은 자신을 잘 알고 가꾸는 사람이구나. 이런 인상을 주는 사람들은 항상 한 가지 포인트가 살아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손목이나 목을 살짝 장식하는 센스입니다. 반지 하나, 간단한 스카프 하나, 작고 단정한 팔찌 하나. 이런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가 그 사람의 관리, 감각, 그리고 자기애를 말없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은요. 아이고, 무슨 액세서리야. 나이도 있는데 하시며 오히려 일부러 아무것도 안 하시곤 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은 장식 하나가 전체 인상을 살리고 귀티를 만들어주는 핵심이 됩니다. 물론 너무 번쩍이고 부담스러운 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특히 검은 끈, 쇠사슬 같은 거칠고 무거운 액세서리는 오히려 기운을 막고 보는 사람에게도 무게감을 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작고 은은하지만 나만의 느낌이 있는 것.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밝은 계열의 가벼운 목걸이 하나, 손목에 어울리는 얇은 시계, 옷과 색을 맞춘 브로치나 스카프. 이런 작은 것들이 나는 나를 아끼는 사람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해 줍니다. 귀티는요, 무조건 비싼 걸 입거나 화려하게 꾸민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진짜 귀티는 작은 부분에서 나를 섬세하게 챙길 줄 아는 사람에게 나는 향기 같은 겁니다. 오늘 거울 앞에 서보실 때 손목은 너무 휑하지 않은지, 목은 너무 밋밋하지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그 한 끗 차이가 여러분을 더 빛나게 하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도 더 품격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게 해줄 겁니다. 네 번째, 검은 옷만 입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검정 옷 좋아하시죠? 깔끔해 보이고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때 타지도 않고 어디에나 무난하게 어울리니까요. 편해서 자주 손이 가는 색입니다. 그런데요, 이 검정이라는 색, 그 안에 숨어있는 기운과 상징을 아신다면 지금처럼 매일 입는 건 조금 조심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검정은 고급스럽고 절제된 느낌을 주는 색이지만 동시에 멈춤과 정지, 그리고 마무리를 뜻하는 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도 검정을 입는 거죠. 이런 색을 매일같이 전신에 입고 다니면 우리의 기운도 기분도 자꾸 가라앉게 되는 것입니다. 옷은요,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 심지어 감정까지도 조절해주는 장치예요. 날이 흐리면 기분도 가라앉듯 검은 옷은 내 마음까지 어두워질 수 있는 색입니다. 그리고 그건 결국 운의 흐름까지 정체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은 옷을 좋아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밝은 색 옷을 함께 매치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속에 흰 셔츠나 밝은 크림색, 연한 베이지 하나만 더해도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기운도 환하게 바뀌는 효과가 있습니다. 밝은 색은 단지 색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 에너지, 그리고 운기를 바꿔주는 하나의 심리치료 도구이기도 하니까요. 어르신 여러분, 검정은 물론 멋진 색입니다. 하지만 밝은 색과 함께 입을 때 비로소 균형 잡힌 멋이 완성됩니다. 오늘 옷장에서 검정 옷을 꺼내셨다면 속옷 한 장, 스카프 한 장이라도 밝은 걸로 매치해 보세요. 기분도 바뀌고 하루가 훨씬 가볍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가 쌓이면 운도 기회도 사람도 조금씩 다시 밝은 쪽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 구겨진 옷, 다림질 안 된 옷. 외출하시려다 옷장을 열었는데 셔츠가 구겨져 있고 재킷이 축 늘어져 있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에이, 그냥 입지 뭐 하고 나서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그냥이 우리의 품격을 조금씩 깎아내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구겨진 옷은 단지 보기 안 좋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 그 사람의 생활 방식, 심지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까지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특히 외투나 셔츠 같은 것 옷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보는 옷입니다. 그게 구겨져 있다면 상대방의 마음속엔 저분은 좀 허술하신가 보다. 자기 관리에 소홀한 편이구나. 이런 인상이 단단히 박히게 됩니다. 실제로 인상학에서는 옷이 정갈한 사람은 마음도로 반듯하고 신뢰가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건 나이와는 상관없어요. 젊든 나이 들었든 자기 옷차림에 정성을 기울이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도 정성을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요즘은 다리미질이 귀찮다고들 하지만 옷 하나 다려 입는 습관은 내 하루를 더 당당하고 품위 있게 만들어주는 작은 실천입니다. 사실 옷이 비싼 게 중요하진 않아요. 깨끗하게 다려 입은 저렴한 옷 한 벌이 구겨진 명품보다 훨씬 더 멋지고 사람에게 신뢰를 줍니다. 게다가 구겨진 옷은 자칫 나태해 보이고 대충 살아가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모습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옷장을 열었을 때 구김이 간 옷이 있다면 그 옷을 다려 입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다림질은 단지 옷을 펴는 행위가 아닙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펴고 나를 다시 반듯하게 세우는 과정입니다. 옷차림을 정갈하게 한다는 건 세상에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와 호감, 나아가 운과 기회를 끌어오는 힘이 됩니다. 이렇게 5가지 가난을 부르고 귀티를 막는 옷차림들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낡고 더러운 신발, 색이 바래고 늘어난 옷, 포인트 하나 없는 허전한 손목과 목, 검은 옷만 고집하는 습관, 구겨진 채 입는 외투와 셔츠. 이 중 하나라도 지금 내 모습에 해당된다면 오늘이 바로 변화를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 들수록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할까요? 나이 들수록 외모는 더 이상 보여주기 위한 꾸밈이 아닙니다. 이제 외모는 곧 나의 삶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를 말해주는 하나의 메시지가 됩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자세히 우리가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감정이 늙지 않도록 붙잡아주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머리를 다듬고 예쁜 옷을 차려입고 거울 앞에 섰을 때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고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지는 순간 말입니다. 그게 바로 외모가 감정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단정한 옷차림 하나만으로 기분이 맑아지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지고 심지어 우울한 생각까지 밀려나기도 합니다. 외모 관리는 단순한 치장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고 감정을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 이유, 건강한 생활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외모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몸도 더 자주 움직이게 됩니다. 자세를 고치고 얼굴에 생기를 돌게 하고 산책이라도 한 번 더 나서게 되죠. 그 작은 실천들이 쌓였어 몸의 균형과 활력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외모에 신경 쓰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훨씬 더 자세가 곧고 눈빛이 생생하고 말소리에 힘이 있습니다. 외모는 거울입니다. 내가 나를 얼마나 잘 돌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건강의 바로미터죠. 세 번째 이유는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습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단정한 옷을 입는다는 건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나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세상도 나를 존중하게 만들고 가족도 나를 대하는 눈빛이 달라지고 삶 자체가 품이 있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어차피 집 앞인데 뭘, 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위해 귀하게 입는다는 마음으로 한 벌이라도 정성껏 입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심지어는 내가 나 자신을 다시 사랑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외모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내 삶을 사랑하는 방식 중 하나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중년의 멋을 단단히 붙잡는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더 멋지고 더 귀티 나는 삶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리한 다이어트보다 기분 좋은 몸 관리입니다. 요즘엔 60대, 70대에도 다이어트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물론 건강을 위해 체중을 조절하는 건 아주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살을 빼다 보면 기운이 빠지고 얼굴은 푸석푸석해지고 오히려 더 늙어 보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진짜 멋은요, 말라서 삐쩍 마른 몸이 아니라 탄탄하고 편안한 내가 잘 관리한 몸에서 나옵니다. 건강한 식사, 가벼운 운동, 꾸준한 산책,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몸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활기차고 당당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체형에 맞는 옷 고르기입니다. 아무리 비싼 옷도 몸에 맞지 않으면 품격이 사라집니다. 너무 헐렁하거나 너무 타이트하거나 핏이 애매한 옷은 사람을 초라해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내 체형에 딱 맞는 옷, 예를 들어 어깨선을 살려주는 재킷, 허리를 살짝 잡아주는 코트 하나만 잘 골라도 사람의 라인과 자세가 살아나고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또렷해집니다. 중요한 건 옷이 내게 맞춰져야지 내가 옷에 맞추려 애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 번째, 심플한 멋에 포인트 하나는 꼭 넣기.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은 깔끔하고 단정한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나만의 포인트가 딱 하나만 더해지면 그게 바로 센스 있는 중년의 멋이 됩니다. 예를 들면 단색 옷에 스카프 하나, 베이직한 셔츠에 브로치 하나, 차분한 톤의 진주 귀걸이나 얇은 시계 하나, 기본의 포인트 아이템 하나. 이 조합만 잘 활용해도 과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고급스럽고 그 나이에 딱 어울리는 멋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년 이후의 멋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 억지로 꾸미는 게 아닙니다. 그건 바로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남은 인생을 당당하고 기쁘게 살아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나에게 어울리는 옷, 나를 기분 좋게 만드는 습관, 나만의 포인트 하나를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는 그 자체로 빛이 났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빛은 저절로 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밝혀줘야 할 시간입니다. 조금 더 단정하게, 조금 더 귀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나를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품위 있는 노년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옷차림, 그리고 3가지 실천 방법 하나씩만 바꿔보셔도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새로운 기운과 밝은 흐름이 찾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귀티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아끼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옷차림 하나, 내 표정 하나, 내 마음가짐 하나를 더 정성껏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삶 전체에 빛을 더해줄 겁니다. 그 변화의 시작에 지금 이 순간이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께 좋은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인생의 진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위 있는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